네, 안녕하세요. 월간에네첸 엠씨 이수민입니다. 아, 기다렸던 추석 연휴가 정말 금세 지나가 버렸어요. 여러분 혹시 연휴병이라고 아시나요? 이게 연휴 내내 쉬다가 간만에 출근하면은 어, 괜히 몸도 좀 찌뿌득하고 괜히 뭐 일도 안 되는 게 그때를 연휴병에 걸렸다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아, 이럴 때는요, 조금 일찍 일어나서 상쾌하게 운동도 하면은 이 병을 타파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 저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실천해 보시고 연휴병 타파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긴 연휴가 끝난 구월 이번 달 NHN 퀴즈 문제 드립니다. 아래 이 설명문에 있는 링크로 정답을 접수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경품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고 퀴즈도 맞춰서 꼭 경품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번 달의 주요 이슈들도 함께 살펴보러 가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탑 파이브 뉴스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엔에이치엔이 광주광역시 인공지능 산업융합사업단과 손을 잡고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기 위해서 NHN 사무소를 개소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클라우드 사업그룹에서 공공사업을 담당하고 계시는 기정수 이사님과 함께 이달의 NHN 코너에서 알아보죠. 엔에이치엔이 게임 페이코 기술 부문에서 신입 공개 채용을 실시했습니다. 더 멋진 NHN 서비스를 만들어갈 새로운 개발자들을 격하게 환영합니다. 엔에이치엔이 한국에너지공단이 주관하고 있는 이천이십 자발적 에너지 효율 목표제 우수사업장으로 선정됐습니다. 엔에이치엔은 에너지 효율 향상과 기술 혁신 공로를 인정받아서 지난해 한국에너지대상 대통령상 등 다양한 에너지 절약상들을 연이어 수상한 바 있습니다. NHN 에드가 에드테크 기업 열한 시 십일 분을 인수했습니다. 열한 시 십일 분은 마케팅 솔루션과 온라인 광고 플랫폼 전문 기업인데요. 엔에이치엔은 이번 인수를 계기로 기존 광고 대행 사업을 넘어서 에드테크 산업까지 이 본격적인 사업 확장에 나설 계획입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엔에이치엔의 사내 벤처 일 호 기업 위케어가 출범했다는 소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플레이 뮤지엄에 있는 엔돌핀 기자와 함께 알아보시죠. 엔돌핀 기자.
네, 여기는 엔에이치엔의 사옥 플레이 뮤지엄입니다.
네, 이 위케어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위케어는 개인 간병 및 요양보호사, 요양시설 등을 필요로 하는 보호자와 간병인을 이어주는 중개 서비스입니다. 엔에이치엔의 기술과 플랫폼 운영 역량을 발휘해 간편하게 보호자와 간병인이 직접 정보를 확인하고 적합한 상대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한 것이 특징입니다.
네, 그런데 엔돌핀 기자, 이 위케어가 사내에서 창립된 첫 번째 기업이잖아요. 이 사내 벤처와 관련해서 엔에이치엔의 향후 계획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엔에이치엔은 앞으로도 신사업 발굴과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사내 벤처를 적극 지원하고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앞서 비전텐에서 정우진 대표가 창의적인 기업 문화는 엔에이치엔의 성장을 위한 또 하나의 동력이다. 매년 창립기념 시즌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공모하고 선정된 프로젝트를 사내 벤처로 육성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엔돌핀 기자였습니다.
네, 이달의 NHN 코너였던 다섯 글자 인터뷰가 밸런스 퀴즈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이 두 가지 선택지 가운데 하나를 고르고 고른 이유를 말하는 코너인데요. 자, 재밌는 선택지들을 통해서 기정수 이사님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밸런스 퀴즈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네, 저는 엔에이치엔에서 대외 부분 공공 클라우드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기정수 이사라고 합니다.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체질, 뭐 보시면 아실 겁니다. <laughs> 영원한 젊음. 살아보니까 영원한 젊음이 좋더라고요. 하루 종일 숙취에 시달리는 거 좀 몇 번 해봤습니다, 이거. <laughs> 정장의 무지개색 머리요. 좀 더 뭔가 일단 정체되어 있는 모습에서 약간 자율스러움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훨씬 저는 좀 좋게 보이더라고요. 상사에게 한 시간 혼나기가 좀 더 짧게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일주일 동안 세 시간씩 조기 퇴근, 가늘고 길게 가는 게 좀 요즘에 좋습니다. 대답하기 가장 어려운 <laughs> 문제인 것 같은데요. 이거 뭐 회사 방송이니까 이십오 년까지 일조 매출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제가 살고 있는 집이요. 아무래도 집이 좀 아직은 편합니다.
네, 클라우드 사업그룹에서 공공사업을 담당하고 계신 기정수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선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한 NHN 사무소를 광주에 개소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우선 광주시에 지금 건립하고 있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 현재 광주시는 인공지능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정부로부터 약 사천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았습니다. 어, 엔에이치엔은 인공지능 산업의 핵심이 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 사업자로서 최종 선정되어 피피피, 즉 민관 협력 모델 형태로 광주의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역할을 따져보면 광주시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물을 건설하고요. 어, 엔에이치엔은 내부의 에이아이 인프라를 설치, 운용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엔에이치엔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 사업자로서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 한마디로 광주시가 에이아이의 중심지로 우뚝 서는데 엔에이치엔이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어떤 역할인지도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어, NHN 사무소는 엔에이치엔이 광주시와 함께 에이아이 산업 발전을 위해서 장기 프로젝트를 실천해 나가기 위한 전초기지 역할을 담당합니다. 어, 광주에 구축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뿐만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통해 광주의 에이아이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엔에이치엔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마련한 인프라를 기반으로 광주와 인근 협력기관과 업체들과 소통하면서 사업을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이렇게 이사님 말씀 들으니까 뭔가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구체적으로는 어떤 계획을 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 차적으로는 건립의 목적에 맞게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다양한 기업들이 에이아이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해당 기업들이 실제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어, 사업을 지원하게끔 에이아이 인프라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어, 이외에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광주 지역사회와 NHN 둘 다 윈윈할 수 있는 다양한 계획을 구상 중에 있습니다. 우선 NHN 아카데미를 설립해서 광주에서 다양한 아이티 인재들을 전문적으로 양성하고요. 어, NHN 알앤디 센터를 설립해서 NHN 아카데미 출신의 우수한 인재들이 일할 수 있는 터전을 만들 계획입니다. 또 NHN이 회장사로 있는 에이아이 발전협의체를 통해서 주변 기업과 상생할 수 있는 신규 사업을 계획하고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에이아이 페스티벌을 개최해 광주를 에이아이 도시로 브랜딩하는 데 앞장설 예정입니다.
어, 역시 엔에이치엔답게 뭐 사업뿐만 아니라 주변의 이런 지역사회도 챙기고 함께 인재 양성까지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엔에이치엔이 이 사업을 통해서 목표하고자 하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뭔지 공개해 주시죠.
네, 어, 엔에이치엔은 기술 사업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글로벌 서비스, 데이터 센터, 데이터와 에이아이 등 삼 대 전략을 통해서 일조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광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립을 통해서 데이터 센터, 데이터와 에이아이라는 두 개의 핵심 전략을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기회로 NHN 클라우드가 공공사업 역량을 입증하고 과기부를 든든한 우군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된 것도 큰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말 이 광주에 설립하게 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앞으로 이 광주뿐 아니라 우리나라를 에이아이 강국으로 우뚝 세우는데 이 엔에이치엔이 절대 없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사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제 추석이 지나니까 어, 날씨도 이제 많이 좀 선선해졌죠. 이제 제법 가을 같은 날씨가 됐는데요. 이제 곧 거리가 단풍으로 물들기 시작할 이 무렵쯤에 이제 조용한 곳에 가서 이렇게 책 한 권 딱 읽으면 저는 그렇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자, 여러분들도 요즘 바빠서 읽지 못했던 책 한 권 찾아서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자, NHN 임직원이라면 온오프라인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사내 도서관 라이브러리 딥을 활용해보면 좋겠죠. 자, 그럼 이제 저희는 시월에 다시 만날게요. 지금까지 엠씨 이수민이었습니다.